오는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전남도 교육감 선거는 삼 파전으로 치러집니다. 전남 교육의 다양한 현안 가운데 세 명의 예비 후보들은 어떤 것을 시급하다고 꼽았을까요? 박성호 기자가 직접 만나 물어봤습니다.
오인성 예비후보는 친절하고 청렴한 도교육청을 만드는 것이 시급한 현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 기능을 강화하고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시행해 청렴도와 도민들의 참여도를 높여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교육 정책을 입안하고 실행하는 데 참여하게 해서 우리 도민들이 무엇을 바라고 또 그것이 어떻게 반영돼야 되는지 실행 과정을 검토하는 그런 도민 발전 협의회를 만들겠습니다.
각기 다른 현안을 꼽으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 고석규, 오인성, 장석웅 세 후보. 지역민들의 선택을 받기 위해 치열한 삼 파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